미안해, 정훈이는 너보다 잘했어.
일로와! 역대, 어?
이상하게 재밌는.
정훈이 유튜브.
근데 그래서 이분이 너보다 더 잘했어.
아, 정훈이 유, 아니, 나도
솔직히 인정? 개소리 하지 마. 야, 정훈이는 진짜 너보다 잘해, 진짜.
이상하게 도망내. 이상하게 도망가네.
아, 쟤는 진짜.
컷.
여러분들 댓글에 달아줘요, 진짜. 아, 정훈이 진짜 아니에요.
와! 어, 죽을 뻔.
이분인 아니면 유지. 이상하게 재밌는.
정훈이 유튜브.
빠바라바라 빠바바바라바라.
바바라바라베베베베베베. 근데 그거에서 뭐하게? You. You say you see the Catherine and go. You send my mission 한 번. 나이스!
오, 나 그렇지.
으아!
뭐야? 신기하다. 아니, 넌 누구야?
음.
넌 내 거.
둥둥둥둥둥둥둥. 야, 제이야, 너가 시간을 끌어줘. 내가 바로 가가지고 쟤네 침대를 빡빡 해버릴게.
네, 니꺼, 네, 네, 니꺼, 니꺼, 네, 네. 어, 뭐야? 아니.
야, 제이야, 시간 좀 끌어줘.
응. 간다.
아야, 노노노노.
빠바라바라 빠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나이스! 침대 컷 컷! 좋았어. 커피요? 하하하. 야, 하나, 둘, 셋 하면 나 간다.
다 같이 놀자.
커피요? 하하하하. 땅땅땅땅땅땅땅땅땅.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응, 역시나 너무 이분이
커피요? 하하하하하하. 아,
야, 이 바보 같아!
가, 바보 같은 놈아! 바보 같은 놈아!
역시 기아 최고.
오케이. 죄송해요. 거의 다 했어요, 저희가. 저희가 상대팀을 박살내고 있다고요.
기아가 최고.
두두두두두. 아니, 얘 핵 같아. 야, 우리 한 번에 공격하자, 쟤네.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면 가는 거야. 하나, 둘, 셋, 야! 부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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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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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그래서 사람들이
야, 근데 제가 바보인 점 알려줄까?
뭐?
그냥 자기네 집에서 튀면 되는데 굳이. 아! 오씨, 죽는 줄 알았네. 야, 제 자식 죽여. 응, 그렇게 하면 어쩔 건데?
오씨.
응, 이니시가 시니가니 인상가상이 제가세 인고가고 에로카가로카오 이니시가 시치 이니시가 시가 이시시가 시 이니시가 시고 이니시가 시치. 얜 또 뭐냐, 얜 또 뭐야, 이 자식도 뭐야.
니꺼. 네, 니꺼, 네, 네, 니꺼, 니꺼, 네.
야, 그러고 보니까 우리 침대 말고 다 터졌는데?
어?
나이스! 얘들아, 이게 바로 어부질이라는 걸 보여주마. 두두두두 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 두
이거 옛날 거. 그그그 그그그.
살려주세요. 뚜루루루.
내가 여기서 빠바라바라 빠바라바라 빠바바라. 오, 클릭 좀 빠, 느린데.
야, 왜 이렇게 느리냐, 쟤? 클릭.
오, 클릭 좀 느린데.
아!
피엠아이님한테 배운 잡기를 바로 여기서 세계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조용히 좀 해.
날개 활 안 펴고 세상 자유롭게 안 날 거예요.
망했다, 나 블럭이 없네. 이럴 때 피엠아이한테 배운 날개.
흐! 오케이. 야, 피엠아이한테 배운 날개를 활짝 펴고는 또 뭔 소리야, 근데?
피엠아이한테 배운 날개를 활짝 펴고.
번개가 캐리하는데?
에썸 바르바리 몸빈발, 에썸 바르바리 몸빈발, 뭐, 몸빈발.
내가 쟤보다 에임 좋은 듯.
어, 동현이가 저기서 지금 엄청 지금 어쩌고 저쩌고 셀라셀라처럼 지금 싸우고 있어.
지금이다! 땡땡땡땡땡 두두두두.
뭐지, 내가 뭐 잘못 본 건가?
<clears throat>
내, 내가 뭐 귀신을 본 건가?
응, 귀신이야. 야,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가는 거야.
바보야. 어쩌라고. 나 혼자 갈 건데.
나도 갈 건데.
나 정훈이처럼 칼로 두 대 맞히고 들어가지.
이상하게 재미없네. 정훈이 유튜브.
어. 어쩌라고 하나님 친구야. 네가 뭐 에임 좋아하죠? 뭐 그러니까? 그러면 나도 얘기 만들어. 우유, 삐끈.
야, 근데 위스퍼가 오 킬을 하는 게 맞냐?
응.
이상하게 재밌네. 이런 젠장 유튜브. 이상하게 재밌네. 이상한 유튜브. 이상하게 재밌네. 동 재민즈 램단 친구 유튜브. 아야, 아, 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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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웨라 생기태야 더미 더미 너야 히야 히야 뜨겁게 타오르는 에야 편안한 홀린 듯이 날. 아, 진짜 현타 오지게 온다. 데렘 데렘 댐댐 헤이야 하야 헤이야 뜨겁게 타오르는 해야 편안한 홀린 듯이 날 베슈 다람다람담담.
야, 김동현도 오늘 학교 끝나고 축구했지?
어.
그때 너 누구랑
응. 아이, 경준이랑 누구랑 누구랑 했지.
너 누구랑 친구냐?
이거지야. 자, 그럼 자, 그 다음 판 시작했습니다. 야, 오랜만에 건틀렛 써볼까? 그리고 일 인칭으로 일 인칭으로 건틀렛 은근 좋지 않을까?
가자고 친구.
친구들아 모여 모여.
친구들아 모여 모여 죽방을 까자. 모두에게 이거 정말 갑작스럽겠지만 너무 귀여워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가자. 모두에게 이거 정말 갑작스럽겠지만 너무 귀여워서 죄송합니다. What?
이거 모두에게 너무 안 갑작스럽지만 잘 가세요. 하지만 나도 잘 갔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모두에게 이거 정말 도망갈수록겠지만 너무 안 귀여워서 안 죄송해요.
뭔 뜻이야?
와!
내가 거길 막을게 이라는 척하면서 또 죽입니다. 아, 이거 못 죽였네요. 못 죽였네요. 하지만 여기서 더블 킬을 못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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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딱 세 대 남았는데. 씨.
야, 아, 앙, 아그니띠.
어떤 유튜브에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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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외절티비. 외절티비. 튕겼다, 제이.
어, 어떻게 하지?
제이 튕겼어요, 여러분. 모두에게 이거 정말 안 갑작스럽겠지만 너무 안 귀여워서 안 죄송해요.
하지만
푹. 푹, 푹, 푹.
동현아, 지금 나 지금 갱플했어.
나나. 제이야, 내가 하는 것 좀 봐줘. 하나, 둘, 시작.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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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
응?
어머.
아, 음.
오늘은 나에게 시... 아니, 이게 왜 죽어? 아, 제이야, 빨리 들어와서 보렴, 나의 배드 무비를.
잠만 지금 좋은 채널 대초. 잠만.
자, 그럼 다음에 계속.